佛是无眼，
부처님은 다섯 가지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那 咱们一切人是不是也是 无眼呢？
우리 모두에게도 다섯 가지 눈이 있을까요?
一样的，咱们也有五 眼。
같습니다. 모두에게 다섯 가지 눈이 있습니다.
为什么我们看不见极乐世界？
그런데 왜 우리는 극락세계를 보지 못할까요?
啊，没有佛眼，因为迷了，咱也没有天眼，迷了，
우리는 미하기 때문에 불안이 없습니다. 우리가 또한 미해서 천안이 없습니다.
自有一眼，右眼，
다만 한 가지 눈이 있는데 육안입니다.
其他的四眼呢，不能自见，因为啥呢？
그 기타 네 개 눈은 스스로 보지를 못합니다.
我们
왜냐하면 우리가 미했기 때문입니다.
本来我们也跟佛一 样，
본래 우리가 부처님과 같습니다.
如果我们把迷 心除掉，心不迷了，
만약 우리가 미한 마음을 없애서 마음이 미하지 않으면 오안이 원만히 밝게 됩니다.
无眼眼明。大彻大 悟的人，
확철대오를 한 사람은
他一开路明，无眼眼明。
그가 일단 깨달으면 오안이 원만히 밝음을 알게 됩니다.
也有单修的，
또한 단 한쪽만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右眼只能通达 一件事。
육안은 오직 한 가지 일만을 통달할 수가 있습니다.
人不在我的山里有 个老道友，
내가 오대산에 있을 때 나이 든 스님이 있었습니다.
他就是
그는 도굴에서 수행을 해서 신통을 얻고 오안이 원만히 밝아졌습니다.
那你听说谁知道啊？
허름한 차림새에 항상 위축되어 보이는 스님이 그런 신통이 있는 줄을 누가 알았겠습니까?
烂 修修的，在禅堂 里格格畏缩缩的，天有时候吃一顿饭，一顿 饭
그 스님은 하루에 어떤 때는 한 끼만 드시고 어떤 때는 한 끼도 드시지 않았습니다.
我不修行。当他一表现，
그가 자신을 드러내니 모두 그를 성자라고 여겼습니다.
圣者，圣者，第二天，
이렇게 성자가 되니 다음날 원적에 들어버리셨습니다.
要不是圣者呢，还可以多活两 天，因为这一表露啊，活不成了。
성자가 안 되었더라면 며칠 더 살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드러냈기 때문에 살지 못하고 스스로 가버리신 겁니다.
说在我们修道当中，这种情况都有。
우리가 수행하는 가운데 이런 상황이 모두에게 있습니다.
我不是举这个例子作证，
내가 다만 이러한 예를 들어서 증명을 한 것뿐입니다.
这个在我 们修道者当中，
이런 일은 우리가 수행하는 가운데 대단한 것이 아닙니다.
不是说了不得了，这 叫了生死了，涅槃还远得很。
이것은 대단한 일도 생사를 요달한 것도 아닙니다. 열반을 증득했는가 하면 아직 거리가 한참 멉니다.
和 尚这样的 和尚
이런 스님들이 아주 많지만 숨어서 드러내지 않습니다.
因 为这个距离佛道非常远，并不是这就成了。
왜냐하면 이것은 불도와 거리가 아주 멀기 때문에 아직 성취한 것이 아닙니다.
不是 开个天眼，
이것은 바로 천안이 열린 것입니다.
或者是哪一门一门 深入有点成就，他不能表
혹은 어느 한 가지 수행에 깊이 들어가서 약간의 성취가 있는 것입니다.
드러내면 안 됩니다. 일단 드러나면 반드시 빨리 가야 합니다. 다시 몸을 바꿔야 합니다.
这样意思。
바로 이런 뜻입니다.
所以佛问须菩提，如来是五眼全净，
그래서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물으셨습니다. 여래는 오안을 전부 구족했느니라 그렇지 아니한가 하니 수보리가 답하기를 당연히 그렇습니다.
是不是这样？这当然是这样的。如果没有迷 心，全是悟心。
만약 미한 마음이 없고 전부 깨달은 마음이라면 그럼 오안을 전부 구족한 것입니다.
因此，佛是见一切 众生都有佛性的，
그래서 부처님은 일체 중생이 다 불성이 있음을 봅니다.
一切众生，
일체 중생은 인류만 포함하는 것이 아니라 축생류 등 유정중생들은 다 성불할 수 있고 다 성취를 할 수가 있습니다.
不是凡是有情众都能都能都能成就。因为一切众生佛 同
일체 중생과 부처가 동체이므로 부처와 둘이 아니고 다르지 않습니다.
二，所以佛升起大
그래서 부처님은 대비심을 일으켜서 일체 중생을 제도합니다.
大悲，
이것을 동체 대비라고 합니다.
所以佛度一切让一切众生把这个掉，
그래서 부처님께서 일체 중생을 제도하십니다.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이 미해버린 것들을 회복하게 하고 미했다고 하는 것은 잃어버린 것이지 완전히 버린 것은 아닙니다.
那就是失去了，丢了， 迷了，迷了 就掉了，迷失掉了。
미했다고 하면 미해서 잠시 잃어버린 것입니다.
而佛成道之后，看一切众生都有佛性，
부처님께서 성도하신 후에 일체 중생이 다 불성이 있음을 보셨습니다.
都有佛性，就是一切众生都 可以。
다 불성이 있다는 것은 바로 일체 중생이 다 성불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为什么流落六道？
왜 육대윤회에서 떨어져서 전전하며 고난을 받는가 하면, 그래서 애민이 여기는 대비심을 일으키셨습니다.
怜悯大悲心，会有这种天眼，
부처님은 이러한 천안이 있습니다.
从肉眼到天眼，
육안에서부터 천안까지 있고 세 번째는 혜안입니다.
第三就是慧眼，慧眼不开，
혜안이 열리지 않으면 어리석습니다.
愚痴没有智慧，没有智慧，慧眼当然开不 到了。
지혜가 없습니다. 지혜가 없으면 당연히 혜안이 열리지 않습니다.
说我们对一切法执着，
우리가 일체법에 집착을 하게 되면, 일체 모든 법에 집착하면 바로 법안을 미하게 됩니다.
所有一切就把法眼迷掉了。要一是对一切法，
요점은 일체법이 마음에서 나타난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那就法眼
그러면 바로 법안이 열리게 됩니다.
开了。如果把烦恼的思惑、无明惑除掉，那就慧眼照，
만약 번뇌의 사혹과 무명혹을 없애버리면 그럼 혜안이 널리 비추고 오안이 원만히 밝아집니다.
无眼圆明。佛是无眼圆明，
부처님은 오안이 밝아진 원만하게 밝아지신 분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중생을 보되 중생상을 보지 않습니다.
所以一切众生，佛见众生不见众生相，
무슨 뜻인가 하면 부처님은 중생들의 보는 바에 따릅니다.
佛的随众生所见，因为佛是究竟
왜냐하면 부처님은 구경을 깨달은 분입니다.
知道众生是把一切事 物当成如 幻如化，如梦泡影。
중생들이 일체 사물을 환화와 같이 보도록 지도하십니다. 꿈과 같고 물거품 같고 그림자와 같이 보도록 하고 금강경의 마지막 부분에 가서 해석해 드리겠습니다.
到我们 金刚经最后 的时候解释说，如 梦幻泡影，如
일체제법이 여몽암포령 여로영여전 응장여시관하라 했습니다.
作如。你观一切法就这样来观，
일체법을 광할 때 이와 같이 관해야 합니다.
要一
중생이고 중생이 아닙니다.
但是我们凡夫呢，
그러나 우리 범부는 육안입니다.
见内 不见外，隔着一张纸我们就看不见，不 遮盖就没
안은 보고 밖은 보지 못합니다. 종이 한 장만 막혀 있어도 보지 못합니다.
与他的事
나머지 네 가지 눈은 모두 신통하지가 못합니다. 그래서 이 오안에 대해서 상세히 분석을 하려면 명상이 아주 많습니다.
这个五 眼详细 分析所以名相了很多，咱这不讲它了。
여기서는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须菩提于云何？
수보리야, 내 뜻에 어떠한가?
恒河中所有沙，
저 항하사 가운데 모든 모래를
佛说法时候，拿 恒河来说，
부처님이 설법하실 때에 자주 항아를 가지고 비유를 드십니다.
这个沙呢非 常细，其实像面粉一样的。
이 모래가 아주 미세합니다. 사실은 밀가루와 같습니다.
所以佛说法经常 拿这个恒河来比喻，来比喻，其沙很细，这恒河沙很多很 多，
부처님이 설법하실 때에 자주 항아를 가지고 비유를 드셨습니다. 모래가 아주 미세해서 항하사가 아주 아주 많은데 마치 밀가루와 같이 미세합니다.
谁 能把一个河的 沙子算呢？
누가 항하의 모래를 한 항하사 숫자를 다 셀 수 있겠습니까?
谁也算不清。
그 누구도 그 숫자를 확실히 다 셀 수가 없습니다.
那么呢，我 拿这个做例子了，拿这做比喻了，是显法。
부처님께서 이것을 가지고 예를 들어서 법을 드러낸 것입니다. 보리야, 내 생각에 저 항하 가운데 모든 모래를 부처님이 설한 이 모래를 모래라 하는가 모래가 아니라고 설함인가?
须菩提啊，你像恒河里 的所有沙，佛 说是沙，还是说不是沙呀？
그렇습니다. 세존께서도 모래라고 설하셨습니다.
就是，世尊也说是沙，恒河沙就是恒河沙。
항하의 모래가 바로 항하사입니다.